안녕하세요, 김감독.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문어예요, 오징어예요?
오징어야.
문어야.
오징어야.
문어인데.
에이.
자, 오늘 두근두근 랜덤박스
서른한 번째 네.
시작합니다. 자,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자, 짜란.
오, 미니언즈.
미니언즈 추파추스. 자, 두 번째. 자, 멍멍이.
자, 멍멍이.
다음. 또 동그랗다.
가차.
가차. 자, 워킹데드.
자,
자,
마이 리틀 포니. 자, 베어브릭
베어브릭 삼십삼 탄. 어? 처음 보는 애다.
와, 처음 보는 건데?
케어베어.
어, 케어베어. 음. 아, 이거로 할래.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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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얘는 뭐죠?
하이큐.
네, 하이큐.
자, 오랜만에 보는, 오랜만에 보는 거네요.
오, 아케인 디비네이션.
아케인 디비네이션. 마지막.
자, 저 안쪽에 있는 거를 한번 뽑아볼게요. 자, 짠.
오, 스미
이거 뭐죠? 스미스키.
네.
시리즈 일.
자, 깊숙이 깊숙이.
포켓몬.
자, 포켓몬까지.
자, 오늘도 열두 개를 뽑았습니다.
네, 오늘도 좀 다양한데
오늘 몇 개 또 처음 보는 아이도 있고, 익숙한 아이들도 있고.
예. 네.
자, 자, 제껴 봅시다.
어, 제껴 보실까요?
오늘은 정 실장님 먼저 제껴 보시죠.
아, 저는 그러면 처음 시작을 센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시리즈 삼십삼 탄.
베어브릭 삼십삼 탄. 자, 우리가 여기 많이 있나요?
아, 거의 다 있고요.
네. 역버전 원하시는 건 뭐예요?
아, 이거 다 있네.
다 있나?
네, 다 있고 없는 게 없는데요?
역버전.
역버전, 예.
역버전.
Secret, super secret 좀 찾아주세요, 제발.
슈퍼 시, 시크릿이 뭐죠? 아, 여기 나왔던 거 얘네.
걔네 말고도 엄청 많습니다.
또 있어?
예.
오호. 자, 기대를 담아서
자, 박스 예쁘게 까주세요. 다치지 않게. 중복 나온 거는 이벤트에 활용을 해야 되니까요.
네네.
자, 제발! 자, 정실장 손은 금손, 정실장 손은 금손.
아.
아유, 패턴 나왔네요.
아, 패턴 나왔네. 그 뜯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예, 뜯어보시죠. 오늘 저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네. 오, 그래도 예쁘다.
예, 이거는 패턴이 굉장히 그래도 디자인이 괜찮아요. 이거는.
네. 야.
카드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마룻바닥 같죠? 바닥이 카페트, 카페트 모양.
네. 나무 같기도 하고, 느낌이.
자, 이게 뭐냐면, 자, 영화 샤이닝의 장면에 나오는 바닥 패턴이거든요.
아.
짠, 요겁니다. 이게 영화의 장면에 나오는 건데, 요 패턴을 베어브릭이 콜라보를 한 거죠.
오. 오. 오.
기하학적으로 들어가 있네요, 패턴이.
그러게요.
아, 재밌습니다.
오, 상당히 아주 매력적인 패턴인데요.
음.
음, 멋집니다.
자, 저는 이번에는 처음 보는 아이.
음.
자,
야, 케어베어?
케어베어. 굉장히 애니메이션도 되게 재밌고 귀여운 곰들인데요.
네.
이 캐릭터들이 워낙 인기가 있고 유명한 아이들이라
음. 어, 네.
한번 리뷰를 꼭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었던 건데, 요거는 시리즈 육이네요.
음, 이것도 역사가 꽤 됐나 봐요.
네, 역사가 굉장히 오래돼 있고, 베어브릭으로 요게 또 요번에 출시가 됐어요.
음.
얼마 전에.
오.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네.
열다섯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띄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음. 안에도 있지 않을까요? 설명이?
네, 열다섯 가지인데 얘가 뭐죠?
얘가 레어래요. 레어 아이템.
어, 와, 얘는 무슨 막 보석 같은 게 막 펄이 들어가 있네.
그러게. 뭐 기타?
우와, 얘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음.
얘가 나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얘는 나오기 힘들 것 같고요. <laughs> 진짜 힘들 것 같아. 자, 저는 아, 여러 가지 얘네들 중에, 자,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
굿럭 베어, 그린 애플. 얘가 정말 귀여운 것 같아. 색깔도 이쁘고, 예, 포즈도 뒷짐지고 있는 얘 나왔으면 좋겠는데.
포즈도 예쁘네. 네. 어.
자, 레어 아니면 얘.
뜯어보시죠. 음, 뜯어봅시다.
자, 어, 기대됩니다. 아, 이거 왜 이래. 음. 짜자자자잔. 오!
야, 이거 뭐냐? 이야, 이거 뭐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머나, 어머나.
야, 이거 삼십오 주년 기념 애니버서리 나왔는데요.
우와. 우와. 우.
첫 번째 사자마자 바로 이렇게 나와버리네.
와, 너무 예쁘다, 얘.
예.
무지개 하트가 딱 그려져 있고요.
어.
와, 감동이야, 이거 진짜. 이거 실제로 봐야 돼.
야, 진짜.
이거는 화면하고 틀려.
그러게.
와, 정말 예쁩니다, 아주. 우와, 케어베어.
와.
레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게 처음 사자마자, 어?
으아, 금손. 예!
진짜 대단한데요?
자, 얘 이름은 레인보우 하트 베어입니다.
오.
자, 레인보우 하트 삼십 몇 주년이야? 어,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나온 레어 한정판.
삼십오 주년. 네. 뭐 사자마자, 처음 사자마자 이런 게 나오면 어떡해.
예, 예.
끝내준다. 와. 대단합니다.
와, 엄청나다, 엄청나.
우리 한번 여기서 박수 한번. 아, <laughs> 흥분이. 자, 저는 이번에는 몬스터 컬렉션 만남의 초원.
예, 우리 이거 몇 번 했었죠?
네.
예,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전, 네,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만남의 초원 시리즈고, 이분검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우리가. 자, 뭔가요?
자, 여기는, 오, 이거 새로운 거다.
어? 처음 보는 거다.
처음 보는 거다. 자, 이거는 한 카리스마스.
자, 얘는, 야, 한 카리스마 하나? <laughs> 어, 카리스마 있는데, 진짜?
자, 얼굴 보시면 얘 근데 생긴 게 뭐 이렇게 쥐 같아. <laughs>
쥐 같기도 하고,
어, 독수리 모양과 쥐 모양과 뭐 여러 가지를 합친 것 같은데.
어, 그 귀상어 같기도 하고.
네. 아무튼 뭐 한 카리스마 한답니다, 얘가.
자, 가서 한 카리스마 해라.
어.
자, 다음에 저는, 자, 추파춥스. 자, 슈퍼배드 쓰리.
쓰리.
자, 이것도 저번에 저희가 몇 번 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캐릭터가 또 나올지 한번 개봉합시다. 요거는 여기를 딱 누르면, 자, 안에 사탕이 들어있고요.
우리 안 나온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열두 가지가 돼 있고, 저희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나왔어요.
음.
짜란! 자, 얘는, 자, 머리를 <laughs> 보니까 짤뚱 많고 제리네요, 제리.
와, 무슨 구두솔 같아. 예. 음.
자, 제리가 나왔는데요. 자, 얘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연필 같은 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어. 오랜만에 보니 반갑네요. <laughs> 제리.
자, 일루미네이션! 자, 제리.
자, 저도 오랜만에 하는 워킹데드 대두 시리즈. 자, 네.
자, 어, 이거 감동이었죠, 이것도.
이거 진짜 디테일합니다.
근데 저희가 두 번 했는데 얘가 두 번 나왔죠?
네.
음.
자, 뒤에는 뭐가 많은데 지금 이게 뭐 붙어가지고 제가 직접 뜯어보겠습니다.
네. 좀비 좀 나와라, 좀비. 좀비, 좀비, 제발, 좀비, 제발. 제발, 좀비! 뭐냐.
자, 또 똑같은 건데?
또야, 또. 또야, 또. 릭이 또 나오네, 릭이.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워킹데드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릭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대두.
자,
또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요. 요거는 그나마 좀 쉽네요, 조립이.
네.
난이도 이지.
하. 음, 아주 이지야, 이건 진짜.
자, 요거는 특징이 또 발받침이 이렇게 땅 같은 느낌으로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얼굴만 보시면 진짜 같아요.
자, 이거는 정말 그 미니어처 피규어고요.
네.
예, 사실적으로 표현을 한.
이거 진짜 얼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예, 상당히 작은데 엄, 엄지손톱보다 작거든요.
네.
조금 크구나 얘는. 머리만.
머리만.
머리만 조금 크고 몸은 좀 작고.
아, 근데 이 몸, 이 그림 그 디-, 디테일 보세요. 아주 진짜 끝내줍니다. 근데 이게 좀 자꾸 중복이 나와가지고, 네.
얘만 벌써 세 번째 나왔어.
그래서 조금 이 기쁨이 좀 덜 하긴 한데, 그러게요.
그러게, 아, 좀비를 원했는데 아쉽습니다.
네, 릭.
자, 요번에는 옆에 있는 요 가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펑크 드렁커스 남자 후치코 많이 봤죠?
남자 후치코. 음,
이거는. <laughs> 자, 자, 개봉해 보겠습니다.
익숙합니다. 얘는.
어, 요거는 좀, 뭐 좀 다른데요?
오, 이건 좀 조금 다르다. 앞에 좀 다르네.
시크릿이 들어가 있네, 시크릿이.
그러게. 그러게.
자, 앞에 있는 애들은 전에 나왔던 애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어, 얘만 요게 있네.
네. 네. 그러게요. 신기하네. 오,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시크릿은?
어? 자, 설마 <laughs> 얘인가? 맞다!
와. 와, 오늘 김 감독님 손이 금손인데?
자,
처음부터 막 이렇게 막 이런 것만 나오고.
자, 얘는 뭐야?
어머.
어, 이건 완전 엽기인데요, 이거는?
어.
가면도 아니라 진짜 얼굴이야.
그, 그러게.
예전에 후치코에는 가면을 썼잖아요.
네.
어, 얘는 정말 여자 몸인데 얼굴은 진짜 남자인데?
어우. 갈수록 엽기적으로 되는 거 아니야, 얘네? 지금?
자, 비키니를 입고 있고요.
네. 몸은 완전 글래머한 여, 여선, 여잔데.
자, 얘는 어떻게 올렸는가 하면은 <laughs> 이렇게. 이건 뭐지?
그 참 설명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이거 할 말을 잃게 만드는,
네. 그냥 웃겠습니다, 저희.
바닷가에서 뭐 선탠하는 듯한 이렇게 딱 요염하게 누워있는 것 같은데, 자, 얼굴이 어, 병맛이네요.
없으면 진짜 완전 여잔데.
짠!
아.
짠!
아, 이거 진짜 엽기야. 네.
아, 시크릿입니다.
남자 치고는 진짜 엽기야.
그래도 어차피 어쨌든 자, 시크릿이 나오니까 당혹스럽기도 하지만 하여튼 기분은 좋네요.
네. 네. 음, 네.
자, 자,
저는 이번엔 키드로봇의 아케인 디비네이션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서너 번 나왔었는데요.
자, 요거는 핀, 핀이죠, 핀. 얘가 한번 나왔었고요.
네. 얘도 나왔었나?
얘, 얘, 얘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
음, 아, 데빌.
사십분의 일짜리.
네.
자, 과연 넓적한 팩이 안에 들어있고, 과연 자, 어, 자, 이것도 도쿄 제우스 거 같은데요.
짜잔! 오, 새로운 거다. 자,
자, 여기에 있는 데스 뭐 이십분의 이짜리.
데스. 예.
자,
자, 가시, 가까이 보시면, 네, 좀 무섭네요.
더니 모양인데 얼굴이 다 해골이에요. 음,
자, 뒤에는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는 거고, 오, 네.
핀이죠, 핀.
보시면 다 약간 이렇게 다 파여 있어요.
예, 입체적으로 돼 있고, 약간 일본 가부키 가면을 살짝 이렇게 접목을 시킨 것 같아요.
예, 그냥 한 게 아니라. 음, 아, 그러게요.
요 해골 위에 요 빨간 점 같은 거.
네.
일본의 그 흰색 얼굴 뭐지? 그 가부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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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뭔지 알 것 같아.
네. 거기에 보면 눈썹 대신에 빨갛게 이렇게 점을 찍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 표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멋집니다. 셉니다, 아주 얘는.
음.
진짜.
자, 데스가 나왔고요. 이번에는 자, 마이리틀 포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저희가 한 두세 번 했던 것 같은데, 음, 열두 가지 중에 저희가 트와일라잇 스카이하고 슈샤인하고 또 하나 뭐 나왔지?
네, 익숙하죠? 좀 이제는 좀? 기억이 안 나.
음.
두 가지만 기억나.
자, 오늘은 어떤 아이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자, 요거는 안에 카드가 들어있으니까 카드가 뭐냐?
네. 어, 이게 뭐야?
샤샤 플래시.
샤샤 플래시? 이집트 모양 같기도 하고, 얼굴이.
예. 샤샤 플래시가 나왔고, 얘는 날개가 달린 거 보니까 페가수스구나.
음,
자, 나와라 샤샤. 짠! 아우, 귀엽다 얘.
오,
자, 파란색이고요.
네. 보라색.
뭐, 보라색 갈기가 있고, 자,
네. 문양은 이집트 문양 비슷, 같지 않, 같죠?
네.
그 날개가 있네.
예, 그래. 파라오, 파라오의 그런 장식들.
네.
그리고 날개가 달려있으니까 얘는 페가수스고, 큐티 마크가 무슨 번개 같은 게 돼 있네요.
음, 어, 그러네.
음, 번개 표시가 큐티 마크고, 자, 아주 귀엽네요. 머리 스타일은 요, 요거랑 좀 틀리다. 요, 요런 머리가 더 이쁜데.
그러게. 고기 더 이쁜데.
요 머리를 넘겼네.
어,
이거는 백머리인데 <laughs> 앞머리를 넘겼어.
예.
자, 샤샤. 다음.
자, 저는 아, 요걸 마지막으로 해야겠다. 기대되니까. 요거는 오줌 누는 강아지 시리즈.
자,
저희도 요거 몇 번 나왔었는데 얘도 나왔었고 얘도 나왔었고. 얘 그때 얘 안 나, 안 나왔나?
걔, 얘, 얘, 얘 안 나왔고요.
얘 나왔었나요 그때?
예. 얘 나왔고, 다른 편에서 나왔어요.
자, 보시면 푸들 나왔었고.
얘 나왔어. 어, 흰색 푸들하고 시크릿 한번 나왔고.
음, 음, 흰, 그때 시크릿이 그때 흰색이었죠.
얘 흰색 개였어요.
어, 음, 자, 오늘은 뭐가 나올까?
진돗개 같이 생기네. 중복 아니길 바랍니다.
그러게요.
자, 과연, 과연 새로운 거예요, 새로운 거. 자, 얘는
다행이다. 얘 프레, 프렌치 불독 같은 건가요?
프렌치 불독, 예, 프렌치 불독 흰색.
자, 얼굴 보시면 아주 디테일하죠? 그리고 프렌치 불독 치고는 굉장히 좀 순한, 순하게 생겼네.
음, 잘생겼네.
얘 잘생겼네. 예쁘게.
음.
눈이,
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요, 요거 뽑았었잖아요, 요거.
네.
자, 요게 얘랑 같이 세트인 것 같아.
타이어. 아, 그럼 한번 놔볼까요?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지.
그렇죠, 이렇게.
음, 아, 이러면 이렇게 오줌 누는 거가 되는구나. 제대로 오줌 누고 있죠? 이렇게 놓으면. 이게 한 세트가 되는 건가 보다.
음.
야, 이러니까 강아지도 살고 타이어도 사네요. 제대로 한 세트가 되니까.
얘네들 참 그 상술이 좋아.
음, 여기 가, 그냥 그대로 있어.
쉬하고 있어.
어, 쉬하고 있어.
예.
자, 어, 딴 데 쉬하지 말고. 음, 그래.
요, 요것도 푸티토라고 써 있는데요.
네.
자, 이것도 하이큐인가 봐요. 하이큐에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데, 전에 얘 한번 나왔던 것 같고,
네. 그 밖에는 없었나?
어, 그렇다. 얘 하나만 나왔네.
음,
저는 요거, 요게 제일 그래도 귀여운 것 같은데, 요 배구공 들고 있는 얘는 누굴까?
음,
얘만 유니폼이 다른 유니폼인데 얘는 어느 학교 학생이지? 하여튼 뭐 이름은 모르겠지만 하이큐 영상을 다 전편을 본 게 아니라 시리즈 몇 편만 봐서 전 캐릭터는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 표지에 있는 애구나, 얘.
음, 익숙하다 했다.
음, 음. 과연 얘가 나올 것인가? 뿅!
하나, 둘, 오!
오! <laughs> 오늘 나, 오늘 나 왜 이러지?
맞네. 왜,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오늘 이상해.
시크릿 두 번에 원하던 거 캐릭터 나오고.
오, 오늘 왜 이러나 진짜. 자,
와, 예쁘다. 윙크하고 있네.
음, 배구공을 딱 들고 잉크를 하고 있네요. 자, 일 번이고, 자, 이거 무릎 보호대 하는 게 되게 귀엽다, 얘는.
어.
어, 상당히 디테일하게 아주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아, 잘 만들었다.
자, 여기 미즈노 마크가 있는데, 가슴에 미즈노 협찬인가?
<laughs>
자, 얘도 한번 올려놔 볼까요?
네.
아, 펑크 드러커스랑 옆에 있으니까 좀,
자, 요렇게 올라가 앉아 있는 거고요.
네. 네, 이쁘네요.
자, 아, 퀄리티 괜찮습니다.
네, 좋네요, 아주.
네. 자,
자, 오늘의 마지막 저의 피카츄 favorite 인테리어와 관련된 건가 있고, 두 번째는 Happy Breakfast, 세 번째는 Drawing Practice, 네 번째는
피카츄가 살고 있는 방을 <laughs> 표현한 것 같은데?
아, 그러게요.
브레이크 타임.
Watch Television, Tea Time, 그리고 Relax Time.
예, 그런가 보다. 음, 피카츄의 생활 모습인가 봐요.
네.
아, 그런가 보다. 여기 Welcome to Pikachu Room이라고 돼 있네.
룸. 아, 피카츄 룸에 대한 거가 있는데 저는 얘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침 식사.
아, 무슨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빵도 들어있나 봐.
어, 빵도 있는 거고 오므라이스 같은데 이게 피카츄 얼굴이야.
토스트기, 케찹통도 귀엽고.
어. 자, 뭐가 나올지 한번.
그게 제일 귀엽다. 나는 요거 팔 번.
팔 번?
자고 있는 애, 엎어져서 자고 있는 애.
어, 자, 좀 더 가까이. Relax time.
Relax time. 귀여운 것 같아.
음. 자, 팔 번이냐 이 번이냐. 오늘은 김 감독님이 잘 돼가지고 이게 또 팔 번 나올 것 같은데.
팔 번이야. 팔 번. 안 봐도 돼. 팔 번이야.
자, 뭐가 일단은 뭐가 있는데요. 요거는 설명 이 번인 것 같은데?
음. 어? 어, 이 번이다. 오늘 왜 이래, 다들?
그런가?
<laughs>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번이야.
이 번 맞네.
오.
야, 오늘 이- 진짜 운 좋다.
어.
자, 요거 빵인데, 예, 식빵인데, 그러게.
식빵이죠? 이건 무슨 몬스터지? <laughs> 무슨 몬스터가 그려져 있는데요?
아무튼 그 진짜 빵 같아요.
음.
이것도 작동이 돼요, 여러분. 단순하게 그냥 토스터기 모양이 아니라 이 조그만 건데도 작동이 되게끔 돼 있어요.
옆에 손잡이가 피카츄 꼬리같이 돼 있어요.
예. 자, 여기 피카츄 꼬리처럼 진짜 네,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누르면 뿅 하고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슨 오므라이스 같은데요? 오므라이스 느낌 아닌가 싶은데 밥 같은데.
음, 그러네. 오므라이스 아니면 어, 계란으로 만든 것 같이.
예. 네. 이렇게 놓고, 자, 여기에 이렇게. 자, 요거는 스푼.
포켓몬 볼 디자인이 돼 있네.
네, 여기 뭐 또 여기에도 또 조그마한 이런, 네, 포켓몬용 전용 케찹.
포켓몬 볼. 케찹. 뚜껑 열어놨어.
뚜껑 열어놓고. 자, 이렇게. 오, 예쁘다.
완성.
우, 예쁘다.
<laughs> 아기자기합니다, 아주.
예, 이것도 다 모아놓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뿅, 뿅. <laughs> 자, 오늘 마지막은, 자, 너 내려와.
스미스키.
스미스키.
자, 요거는 시리즈 원이에요. 가장 먼저 나왔던 시리즈 원, Glow in the Dark, 야광이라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구성이 있습니다.
음.
여섯 가지 플러스 시크릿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 어떤 게 나올라나?
귀여운 무슨 요정 같은, 밤의 요정 같은 아이들이에요.
네.
자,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소니엔젤 만드는 회사에서 만든 거라 육각형 이거 너무 싫어. <laughs> 까기가
안 따져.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우, 되게 작은데요?
네.
자, 안에 팩도 아주 예뻐요. 노란색에 스트라이프가 스미스키라고 돼 있고.
음.
자, 과연 어떤 아이가 나올지. 자, 잠깐만, 잠깐.
하나.
나오기 전에 제가 시리즈 원이 거의 다 있어요.
어떤 애들 원하는 애들? 어.
얘 있고, 얘 있고, 얘 있고, 요렇게 있는데, 어, 얘 아니면 얘.
가운데 두 개? 그러면? 어, 앉아있는 거 아니면?
어, 일 번 아니면 오 번이 나와야 제가 중복이 아닙니다.
음.
과연.
자, 기대.
짜잔!
뭐냐? 어머, 웬일이니, 오늘.
자, 일 번!
오늘 웬일이지?
<laughs> 제가 없는 게 나왔어요.
와.
와, 이거 웬일이지? 오늘 금손이야.
오.
자, 오, 이거 되게 예쁘네요.
되게 예쁘다. 그러면 얘를 또 한번.
우와.
우와. 진짜 밝게 빛난다.
야, 얘 혼자 있는데도 굉장히 밝은데요?
네.
와,
주변을 완전히 다 밝게 만들어주는데?
무슨 요정 같아, 밤의 요정.
어. 와.
어, 배, 곰이 보여. <laughs>
와, 진짜 밝다. 자, 스민스키. 예쁩니다, 진짜.
자, 이렇게 외톨이처럼 혼자 앉아있어. 자, 이거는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책꽂이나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아주 귀여운 피규어입니다.
네. 음.
자, 오늘도 열두 개를 다 개봉을 했습니다.
오늘 좀 아기자기한데요?
네, 오늘은 또, 오,
음. 진짜 레어.
보석 같아.
음.
자, 제 하나 때문에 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자, 오늘 또 마음에 드는 아이를 하나씩 골라볼까요?
어, 저는 오늘 얘로 하겠습니다.
프렌치 불독.
네, 프렌치 불독.
자, 오늘은 저는, 어, 예, 레인보우 하트. 반짝반짝반짝반짝.
아, 진짜 대박이었어.
오, 반짝반짝합니다, 아주. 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가 마음에 드는 캐릭터들입니다.
네.
이건 정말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말 운이 좋아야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첫, 사가지고 첫 번째 개봉에.
와, 정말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음. 네.
자, 얘는 어디다 지금 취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자, 오늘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너무 기분 좋고. 자, 지금까지 김감독.
예, 저는 정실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와, 퀄리티 진짜 쩐다 쩔어. 와. <laughs>